아시죠? 네, 아시는 것 같네요. 네. 한번 같이 그 구호를 좀 외쳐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정답은 하면 다 같이 예수다 하면 되는 겁니다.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정답은 예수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제가 청년 시절 때 정말 많이 외쳤던 말입니다. 이 간단 명료하면서도 진리가 담겨진 그런 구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잠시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이 말이 정말 참 말일까요? 정말로 모든 문제의 정답은 예수일까요? 이것이 맞다면 모든 문제의 정답은 왜 예수일까요? 네. 지금 너무 제가 당연한 이야기에 질문을 던졌죠. 네. 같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분에서 같이 좀 생각해보고 묵상해보면 좋겠습니다. 오늘 일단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은 굉장히 친숙한 말씀입니다. 어렸을 때부터 설교로도 많이 들었고 찬양으로도 이 본문의 내용을 고백했죠. 어노인팅의 예수 예수, 그 다음 최근 추수감사절 때 유초등부 친구들이 워십했던 금과 은 나 없어도, 말씀 내용도 어렵지가 않아서 더 친숙한 것 같습니다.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던 앉은뱅이를 베드로와 요한이 예수의 이름으로 치유하여 그가 고침받았다. 얼마나 간단한 내용입니까? <clears throat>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이 본문에 대한 설교를 참 많이 들어왔고 이에 대한 적용점으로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들었을 겁니다. 네, 사이키가 하나씩 한 번씩. 네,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참 많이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베드로와 요한이 길에 앉아있는 작은 자를 주목했습니다. 여러분은 그 작은 자들을 얼마나 무시하며 지나쳤습니까? 오늘부터는 작은 돈이라도 그들에게 나눠주면서 그들을 외면하지 맙시다. 혹은 베드로와 요한이 성령에 민감하여 앉은뱅이를 주목하여 시간을 내어 그들에게 갔습니다. 여러분의 우선순위는 어디에 있습니까? 그들의 우선순위는 영적 가치에 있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도 영적 가치에 우선순위를 두십시오. <clears throat> 이런 내용으로도 좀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앉은뱅이가 일어나 걷고 뛰었습니다. 여러분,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이 예수 안에 있습니다. 믿음 안에 있습니다. 할렐루야! 이런 내용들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본문에 담겨있는 진의가 이런 내용들이 맞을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앞선 두 가지의 내용의 초점이 뭡니까? 우리가 무엇인가를 해야 한다라는 우리의 행함, 우리의 선행에 포커싱이 맞춰 있죠. 너희가 뭔가 좀 착한 일을 해라. 너희가 뭔가 이웃에게 나눠줘라. 너희가 영적 가치의 우선순위를 둬라. 이거 부르는 사람 어디 있습니까? 문제는 안 되는 게 문제죠. 은혜는 없고 요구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기독교 신앙의 복음이 아니죠. 마지막에 말씀드렸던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이 예수 안에 있습니다라는 이 메시지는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것도 한쪽으로 깊이 좀 치우쳐 가면 문제가 있죠. 왜냐하면 이 복음이 뭡니까? 복음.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다. 그리고 하늘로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다. 그러니까 죽었다가 부활하신 이 사건이 우리 기독교가 이야기하는 복음의 핵심 내용이죠. 사도 바울은 로마서 1장 16절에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아멘. 지금 사도 바울은 이 복음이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생각해 보겠습니다. 앉은뱅이가 일어났다가 앉은뱅이가 평생을 앉은뱅이로 살았던 그 사람이 일어나는 것이 더 능력으로 다가옵니까? 아니면 예수님이 죽었다가 살아나는 것이 이것이 능력으로 다가옵니까? 솔직히 우리는 이 전자가 더 능력으로 여겨집니다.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것이 더 능력으로 여겨져요. 중풍병자가 그 침상에서 일어나는 것이 더 능력으로 여겨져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죽었다가 살아난 그 예수가 하나님의 능력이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 본문을 통해 앉은뱅이가 고침받았다라는 것은 이 세상에서의 문제의 해결만을 능력으로 보는 건 잘못되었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이 말씀의 진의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참 많이 들어왔던 이 사도행전 3장의 앉은뱅이가 일어난 사건, 은과 금 내게 없거니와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이 말씀은 무엇을 의미하고 있는 걸까요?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 무엇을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걸까요? 여러분, 이 말씀의 앉은뱅이를 성경은 뭐라 소개하고 있습니까? 나면서부터 못 걷게 된 사람이라 소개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9장 말씀을 보시면 제자들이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면서 예수님께 이렇게 질문하는 걸 볼 수 있죠. 같이 한번 요한복음 9장 2절 말씀을 같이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제자들이 예수께 물었다. 선생님, 이 사람이 눈먼 사람으로 태어난 것이 누구의 죄 때문입니까? 이 사람의 죄입니까? 부모의 죄입니까?
당대 병자들에 대한 사회의 인식이 어떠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병은 죄의 결과다. 죽을 병, 몹쓸 병 등에 걸린 건 하나님의 심판받은 거다. 그렇다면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이가 어떻게 삶을 살아왔을까요? 우리가 이 하나님의 심판받았다라는 이 사회적 인식을 우리가 같이 염두에 두면 알 수 있었겠죠. 일단 가족들과 같이 살 수 있었겠습니까? 구약 성경 보면 부정이 전염될까봐 나병 환자들은 집 밖에서 생활하도록 시켰습니다. 이 사람은 어땠겠습니까? 부정이 옮을 수 있으니 사람들이 격리시켰겠죠. 가족들이 원할지라도 사람들이 격리시켰으니까 그는 아마 혼자서 삶을 살아갔을 겁니다. 그리고 또 스스로 어떻게 생각하며 살았겠습니까? 나는 하나님의 심판받은 자다. 이 사람은 사랑보다는, 가족들의 따뜻함보다는 차가움, 외로움, 고독 이런 것들을 먹고 자랐을 겁니다. 그러니까 일단 기본 베이스가 이렇게 깔렸겠죠. 나는 하나님께 저주받은 존재구나. 나라는 존재는 인생 자체가 오답이구나. 태어나면 안 됐을 존재였는데 나는 왜 태어난 걸까? 라는 이 마음가짐이 이 베이스에 깔려 있었겠죠. 이런 인생에게 소망이 있었을까요? 없었겠죠. 기껏해야 구걸해서 사람들이 주는 잔돈분 더 받아 먹는 거, 이 사람에게 소망은 딱 그거밖에 없었을 겁니다. 그냥 오늘 하루 구걸해서 어제 100원을 받았다면 오늘은 200원을 받는 거, 어제는 300원을 받았다면 오늘은 1000원을 받는 거, 그것이 이 앉은뱅이의 유일한 소망이었을 겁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의존해서 구걸해서 사는 인생, 이것이 앉은뱅이의 인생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모습이 어떠합니까? 우리의 모습이 앉은뱅이의 모습이죠. 선악과 따먹고 하나님 된 줄로 착각하며 살아가는 이 존재, 하나님께 저주받아 지옥 모퉁이에 처박혀야만 하는 그런 존재, 지옥이라는 결과가 정해진 존재 가운데 무슨 소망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린 날마다 앉은뱅이와 같이 구걸하며 살지 않습니까? 우리가 누구에게 구걸하며 삽니까? 아니, 저는 구걸하지 않는데요. 저는 아무에게도 구걸하지 않아요. 아니요, 우리는 구걸하며 삽니다. 누구에게요? 세상에게요. 이 인기를 나에게 더 줘라. 명예를 더 줘라. 돈을 더 줘라. 집을 주라. 학벌을 주라. 이런 것들 가운데 우린 세상에 날마다 구걸하며 사는데 하나라도 더 얻게 되는 그날 기분이 어떻습니까? 너무 좋죠. 세상에다 구걸하다가 아, 돈 좀 주세요. 돈 좀 주세요. 돈이 어느 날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떨어지는 날 얼마나 기분 좋아요. 하, 내가 이렇게 구걸 열심히 했더니 세상이 이렇게 나에게 좋은 돈을 주네. 아하하, 좋은 소망이다. 할렐루야. 우리 이러죠.
그런데 우리가 이 앉은뱅이처럼 살아가는데 참 안타까운 건 우리가 이보다 더 비참하게 살아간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적어도 앉은뱅이는 자신의 삶에 소망이 없다라는 건 인식은 하고 있었어요. 적어도 이 앉은뱅이는 나는 하나님께 저주받은 그런 쓰레기 같은 죄인이야. 왠지는 모르겠지만 저 사람들이 다 나한테 그래. 그러니까 나는 그냥 그런 존재고 나는 살아갈 소망이 없어. 인식을 해요. 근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소망 없다라는 걸 인지를 못해요. 구걸하는 인생이라는 걸 알지를 못해요. 구걸하면서 날마다 그렇게 싸우다가 죽어서 지옥 가는 존재라는 걸 인식을 못해요. 그러니까 날마다 이 세상에서 뭐합니까? 도토리 키싸움하고 있는 거죠. 야, 너는 오늘 구걸해서 이것밖에 못 얻었냐? 야, 나는 이렇게 대단한 걸 받았는데. 야, 나는 너희보다 더 대단한 구걸의 왕이야, 나는. 야, 나 쩔지 진짜. 야, 나 거지 왕이야, 나는. 어? 나는 구걸해서 이만큼이나 얻었다고 진짜. 봐봐, 나 대단하지. 난 쩔어. 난 거지의 왕들이야. 아, 이거 하려고 날마다 투쟁하며 살아가는 거 아닙니까? 이게 소망인 줄 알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얼마나 비참합니까, 인생이. 날마다 우리가 그렇게 기뻐하는 것들이 앉은뱅이가 구걸에서 얻는 그 기쁨과 뭐가 다르냐 말입니까? 그런데 앉은뱅이의 모습을 통해 우리의 가장 비참한 모습이 나타나져요. 가장 비참한 모습이 나타나져요. 여러분, 지금 앉은뱅이가 어디에 앉아 있습니까? 성전 앞에 앉아 있어요. 성전 앞에. 이게 뭘 의미합니까? 하나님 앞에 있지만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는 존재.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최고의 명의가 있어요. 죽을 병이 걸렸는데 이 최고의 명의한테 가면 살아요. 가면 살아요. 그런데 불량식품이 보약이라 여기면서 이거 먹으면 산다라고 주장하면서 명의는 거들떠도 안 보고 불량식품만 빨아먹고 있는 거예요. 야, 나 이거 먹으면 살아. 나 이거 먹으면 내가 살 수 있어. 야, 이게 최고야. 아, 그러니까 제발 이 불량식품 좀 제발 좀 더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명의한테 가면 고침 받는데, 살아나는데, 명의한테 가지 않고 명의가 안 보여요. 명의 앞에 딱 앉아 있는데도 몰라요, 그거를. 그냥 불량식품 빨아먹으면서 이것만 알고 그냥 사는 줄 알고 이것만 먹고 있는 거예요. 이 사람 몇 일 뒤면 죽는데 여전히 내가 이 불량식품 먹으면 나 살 수 있어 주장하는 거예요.
하나님한테 가면 사는데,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면 사는데 그걸 인간이 몰라요. 우리는 성전 앞에 앉아있는 소망 없는 앉은뱅이와 똑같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땠습니까? 눈앞에서 홍해가 딱 갈라지면서 힘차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소고도 치고 악기도 연주하고 하나님을 막 신명나게 찬양합니다. 그런데 이내 몇 일 만에, 3일 만에 물이 없으니까 원망을 내뱉어요. 그 다음에 밥이 없다고, 음식이 없다고 원망을 내뱉어요. 또 잠깐 쉬다가 이제 시내산 잠깐 쉬다가 다시 또 가니까 또 그들 가운데 또 뭐가 없으니까 또 불만편 내뱉어요. 애굽에서의 파와 마늘과 생선 그런 것들 너무 먹고 싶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인도해 가심에도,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해 가심에도 하나님을 보지 않고 늘 애굽을 보는 존재가 우리다라는 거예요. 인간이란 존재는 성전 앞에 앉아 있으나 성전을 향해 갈 수 없고 그냥 주저앉아서 구걸하며 살아가는 소망 없는 앉은뱅이랑 별반 다를 게 없습니다. 그런데 그에게 누가 찾아옵니까? 예수님이 찾아오시죠. 은과 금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너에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가 일어나요. 그런데 그가 일어나서 어디를 향해 갑니까? 베드로와 요한과 함께 어디를 갑니까? 세상으로 갑니까? 아니요, 성전으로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여러분, 그가 고침받고 성전으로 들어갔다라는 이 사실은 이걸 증명해 주는 겁니다. 이 말씀의 진의가 단순히 이 세상에서 나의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예를 들어 병이 고침받고 내가 원하는 것을 더 갖고 내가 더 잘되고 더 욕심내는 것을 얻는 것이 이 본문의 진의라면 그가 고침받고 어디로 갔겠습니까? 이제는 구걸하지 않고 내 힘으로 돈 벌어먹고 살아야지 하며 건설직 현장으로 달려갔겠죠. 내가 이걸 고침받았으니까 이제는 내 남은 인생을 내가 책임져야지 하면서 달려갔겠죠. 그런데 그가 고침받고 성전으로 가서 하나님을 찬양했다라는 게 뭡니까? 이런 걸 이야기하는 거죠. 소망 없어 세상에 구걸하다 지옥 갈 나에게 이제는 소망이 생겼구나. 이제는 나에게 천국 가는 그 예수라는 천국이 나에게 있구나. 몸이 고침받아 여전히 집 없고 여전히 돈 없고 가난할지라도 나에게 소망이신 예수가 있구나. 이걸 이야기해 주는 거죠.
앉은뱅이가 그 예수를 만나니까 여전히 그의 삶은 가난하고 비참하고 아무것도 없을지라도 예수를 만나니까 성전에 가서 뛰고 걸으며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떻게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는 이 은혜를 받았습니다. 우리는 앉은뱅이와 같이 지옥 가고 소망 없이 살다 죽을 그런 존재들인데, 그런 우리를 하나님이 건져주셔서 우리가 이제는 예수님 아래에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살아갑니까? 하나님을 찬송하고 찬양하기보다 우리는 그 성전을 향해 가지 아니하고 오히려 세상을 향해 나아가서 우리는 거기서 뒹굴고 먹고 삽니다. 참 성경이 재미난 게 이 앉은뱅이를 통해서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범죄한 인간의 모습을 볼 수 있고, 또한 오늘날 성도들의 우리들의 모습도 또 다른 관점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참 재밌어요. 여러분, 지금 앉은뱅이가 구걸하는 장소가 어디죠? 장소가 어딥니까? 성전 정확히 어디라고 이야기하죠? 성전 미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게 영어로 보면은 뷰티풀 게이트예요. 아름다울 미, 문, 문 해가지고 아름다운 문이에요. 왜 미문이라 불렀는지 제가 막 찾아보니까 뭐 당대 금과 은으로 장식돼서 뭐 아름다운 문이라 불리는 거다 뭐 이런 말이 있는데 뭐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 미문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이 미문이 성전 입구라는 거예요. 하나님께로 가기 위해서 이 문을 꼭 반드시 거쳐가야 하는 중요한 시작 지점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우리가 가장 잘 아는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여러분, 그럼 이 미문이 뭡니까? 이 미문이 뭡니까? 이 미문이 예수님이에요. 그런데 지금 앉은뱅이가 어디에 있다고요? 미문 밑에 앉아 있는 거예요. 이게 뭡니까? 예수의 그늘 아래 성도가 앉아 있어요. 예수의 그늘 아래 구원받은 자가 앉아 있어요. 그런데 구원받은 성도가 이 미문 밑에, 예수의 밑에 앉아 있는데 날마다 뭘 구걸하고 있습니까? 세상을 향해 구걸하고 있는 거예요. 미문 밑에 앉아서, 예수 밑에 앉아서 이제는 어디를 향해 나아가야 됩니까? 하나님을 찬송하러 나아가야 되는데 하나님을 향해 찬송하러 가지 아니하고 오히려 그 미문 밑에 앉아서 세상을 향해서 나 돈 좀 넣어주세요. 나 이것 좀 넣어주세요. 나 이것 좀 넣어주시면 안 될까요? 나 이거 너무 필요한데. 구걸하고 있는 거예요.
이 앉은뱅이가 구원받은 성도가 구걸하다가 누구를 봅니까? 베드로와 요한을 봐요. 그러자 그들이 그들에게 어떤 기대를 품냐면 저들이 나에게 뭘 줄까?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어요. 그가 그들에게 무엇을 얻을까요? 바라보거늘 저 예수가 나에게 뭘 줄까? 저 예수가 내가 원하는 적을 주지 않을까? 돈을 주지 않을까? 사람을 주지 않을까? 명예를 주지 않을까? 인기를 주지 않을까? 바라봐요. 그런데 뭐라 말씀하십니까? 베드로, 요한 뭐라 말합니까? 그런 거 없다. 근데 나사렛 예수가 있다. 그러니 예수의 미문 아래 있는 성도야, 이제 일어나 걸어라 말씀하십니다. 오늘날 우리는 예수를 믿지만 여전히 그 예수가 동행하시지만 여전히 그 예수를 못 보고 세상을 향해 구걸합니다. 우리는 이 앉은뱅이와 같이 오늘의 먹고 살 것을 간구해요. 그런데 이것은 단순히 돈과 음식을 넘어서서 우리가 간구하는 건 이런 거죠. 날 살린다고 여기는 것들. 앉은뱅이가 왜 돈을 간구했겠습니까? 그 돈이 자신을 살리니까요. 그걸 받아야만 자신이 살 수 있으니까요. 우리도 마찬가지로 성전 미문 밑에 예수님 밑에서 우리는 우리가 날 살릴 것들을 간구해요. 요즘 우리가 묵상하는 호세아서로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호세아서 7장 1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에브라임은 어리석은 비둘기같이 지혜가 없어서 애굽을 향하여 부르짖으며 앗수르로 가는도다. 이 호세아서 말씀, 이스라엘 멸망 30년 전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지금 이 말씀은 지금 호세아, 이 이스라엘 마지막 호세아 때에 기록된 것 같아요. 근데 그때 나라 정세가 어땠냐면은 완전 너무 위태로워가지고 앗수르에 한 발 갔다가 앗수르가 뭔가 이젠 좀 아닌 것 같으니까 다시 애굽으로 갔다가, 이스라엘이 의지해야 될 왕이 누굽니까? 하나님이잖아요. 근데 이들이 의지하는 게 누구예요? 애굽이에요. 앗수르예요. 이방 나라들의 힘이에요. 자신들이 살릴 건 하나님인데 누구를 의지하고 있는 겁니까? 앗수르와 애굽이 우리를 살린다. 저 이방 나라의 강력한 국방력이 우리를 살린다. 그들을 의지했던 겁니다. 우린 날마다 날마다 구원받았지만 날마다 우리는 죄 가운데 살다가 예수님의 은혜로 성전을 향해 찬송에 가지만 다시금 또다시 우리는 앉은뱅이와 같이 살아가는 게 우리 성도의 모습입니다.
날마다 우리는 예수님을 의지하고 간구하기보다 예수님 밑에서 다시금 또 세상을 향해 나아가서 음란한 고멜과도 같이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나 이거 없으면 못 살아요, 간구합니다. 그런데 이런 완악한 앉은뱅이들이 다시금 성전으로 들어갈 수 있는 이유가 뭡니까? 그 이유가 뭡니까? 그 방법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은과 금 내게 없거니와 나 가진 건 너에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그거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가 정답이다. 예수가 답이다. 왜 정답은 예수입니까? 우리 인생 자체가 오답이니까요. 우리 인생 자체가 오답투성이니까요. 근데 이 오답인 인생을 완전히 뒤돌아서게 하는 이가 누굽니까? 예수님이잖아요. 그럼 정답은 예수님이죠. 답은 예수밖에 없죠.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날마다 해야 될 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회개하고 돌이키는 것, 이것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나는 오늘도 예수님 밑에, 그 미문 밑에서 또 세상을 향해 구걸했습니다. 저 이런 사람 맞습니다. 제가 필요한 거 이거라고 날마다 구걸하는 그런 앉은뱅이입니다. 저 분명히 옛날에 저 앉은뱅이로서 저 분명히 고침 받았거든요. 다시금 또 앉은뱅이 됐어요. 근데 주님, 이런 나를 다시금 살리시고 일으키신 이가 바로 주님 아닙니까? 이런 나에게 예수님 은혜 주세요. 다시금 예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주세요. 예수님을 보지 못하고 날마다 세상을 향해 구걸하는 그런 비참하고 완악한 존재이지만 예수님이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면 나는 예수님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내 눈을 열어주시면 예수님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나는 소경된 자입니다. 나는 귀머거리입니다. 나는 벙어리와 같은 자입니다. 그런 자에게 예수님께서 은혜를 주시면 나는 들을 수 있고 볼 수 있고 말할 수 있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가 하는 것은 유일한 단 한 가지, 회개하고 돌이키는 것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는 오직 예수밖에 없습니다. 오직 예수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우린 날마다 오답투성이기 때문에 날마다 넘어지고 쓰러집니다. 그러나 그 예수는 오늘도 우리를 향해 손짓하고 있습니다. 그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오라 말씀하십니다. 회개하고 돌이키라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다시금 거듭 말씀드리지만 하나님께 우리의 죄악된 것들을 고백하고 돌이키는 것 하나밖에 없습니다. 내 눈을 열어주셔서 예수를 보게 하시고 나의 죄님을 고백하게 하시고 시인하게 하시고 다시금 엎드려 그 예수님의 은혜 안에 사랑 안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달라고 하는 그 기도 하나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시간 찬양하고 기도할 때에 우리가 간절한 마음으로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나 같은 범죄한 죄인은, 나 같은 범죄한 사람은 날마다 앉은뱅이와 같이 세상에 구걸하는 그런 완악함이 나에게 가득합니다.
그런데 이 완악함 가운데 돌이킬 수 있는 이는 예수밖에 없습니다. 앉은뱅이 나를 일어서게 하시고 성전을 향해 걸어가게 하시는 예수밖에 없습니다. 다시금 그 예수의 은혜에 나아가게 하시고 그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같이 이렇게 회개하고 돌이키며 나아가는 귀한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같이 인애하신 구세주여 같이 찬양하시고 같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회개하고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